얘들아, 아 1페이지에 이거 LE 이거 LE 때문에 못 풀었을 수도 있겠지만 뭐 아무튼 얘들아 1페이지 질문인 사람 괜찮니?
네.
이제 넘어갈까?
다시
얘들아 2페이지는 어땠어? 2? 2페이지 그냥 다 무난했니? 맞아! 2페이지에 8번 다 맞췄어? 다 풀었어? 이제 이거 절대값 두 개 들어간 거 타격감 없어? 타격감 있으면 안 돼 이제?
수행이랑 같이.
그래 알겠어. 3페이지 그래! 3페이지 질문인 사람. 아 있잖아.
근데 이거 엄청 최근에 했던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질문을 안 받았잖아 이거.
맞아.
시험만 보고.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시험을 보고 내가 시험지를 또 넣어놓은 거야 너희들 그 이 번들에다가. 그래서 오늘 질문 받기로 했었던 거였고.
저 14번 해주세요. 4번.
14번?
네.
또 질문인 사람. 야 17번은 어떻게 풀었냐?
그냥 P, Q 놓고 세 점까지 거리 같다.
그래? 아 17번은 아 일단은 알겠어. 14, 17 두 개 해줄게. 14번에 원 얘랑 직선이랑 안 만나야 된대. 그럼 뭐 해줘야 돼? 방향을 어떻게 가져가면 돼?
판별식
판별식
판별식.
0이다. 0, 2,
0으로.
판별식으로 갔어?
0.
판별식 물론 틀린 풀이 아닌데 여러분들 도형의 방정식은 기하학적 의미로 다가가주는 게 제일 좋아.
아, 판별식이다. 그 네이비로
왜냐면 문제 만든 사람도 판별식으로 풀진 않았을 거라고. 그래서 판별식으로 풀어도 답은 나오는데, 물론 지금 얘는 굉장히 간단한 문제여서 답은 분명 나오는데 조금 복잡해지면은 판별식으로 풀면은 문자가 많아지거나 식이 막 엄청 복잡해질 수가 있어.
넓이랑
근데 기하학적인 의미로 다가가는 게 뭔 말인지 알지?
거리랑 반지름
그래, 중심에서부터. 자, 다시 중심 몇 컴마 몇이니까 0,0이고 반지름 길이 얼마?
0,0 루트 5
루트 5죠. 얘랑 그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랑 아니지 k죠?
네.
<laughs> 4로 봤어. <laughs> 거리가 루트 5보다 커야 되는 거잖아.
크다.
그럼 얘 넘겨가지고 2x 더하기 y 마이너스 k는 0, 루트 5분의 0,0 어차피 넣을 거니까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k인데 어차피 뭐 그냥 k라고 쓸게.
네. 네.
상관없죠? 얘가 뭐이길 원해?
루트 5보다 크다.
루트 5보다 크길 원해.
아, 선생님, 그러면 판별식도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럼 판별식은 뭐 하면 돼? 넣어서 x제곱 더하기 얘가 y제곱이죠.
네.
얘 넘겨서 뭐 하면 돼? D가 어떻다?
0
0보다 작다. 이거로 가면 당연히 똑같은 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럼 얘 어떻게 돼? 몇 x제곱이야?
뭐,
5x제곱으로 시작하고 마이너스 4kx 그 다음 더하기 k제곱
5 마이너스 4kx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5.
25
마이너스 5가 0. 맞죠? 그럼 절반 제곱에 마이너스 ac니까 얘가 0보다 작다?
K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럼 여기서 뭐 나와? 이쪽으로 넘기면 되니까 k제곱이 누구보다 크다?
25.
25보다 크다? 그럼 여기도 똑같은 거잖아? 이 곱해 올려주면 절대값 k가 5보다 크다는 말은 k제곱이 25보다 크다는 말이랑 뭐 똑같은 말이니까, 그쵸?
음,
뭐 그 뒤로 마무리는 똑같이 지으면 되는데 자연수 k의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6이 정답이겠지? 그치? 17번. 아니 17번은 이게 그러니까 삼각형의 그 외심을 구하는 아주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 그 중에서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고, 당연히 P, Q로 놓은 다음에 거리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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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도 되고, 얘네가 말한 것처럼 뭐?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구해도 상관없지. 맞니? 근데 지금 이 문제는 또 고마운 게 뭐 이러지 않았어? 그러니까 2,2가 여기 있고 마이너스 2,0이면 여기 있잖아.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4면 여기 있지. 0, 마이너스. 좋아. 그때 이 삼각형의 외심 구하라고 했는데 맞아? 이게 그 우리가 내가 이거 시험지 묶음으로 줬던 것 중에 아마 이건 옛날에 한번 풀었었어 우리. 그 몇 번이었죠? 광남고 거 4번인가? 4번이 광남고 거지 얘들아. 4번의 맨 마지막 문제 그냥 그 20번 문제인데 그냥 다 20번으로 넘어와 와볼래? 여기 9페이지거든. 9페이지. 이거 어떻게 풀었냐?
14번.
중점 구하고.
그래, 직각삼각형이어가지고 AC 중점이 외심이지. 그래서 사실 이 문제도 그렇게 다가갔니? 물론 사람마다 달랐을 수는 있겠지만 얘는 그냥 한눈에 4분의 2니까 얘 기울기 2분의 1이잖아. 그치? 얘는 기울기 얼마야? 이거? 얘 기울기 얼마? 2에 4 떨어지니까 마이너스 2죠?
음.
얘는 2분의 1이고 이거 수직이니까 아 뭐야, 그럼 외심 그냥 여기가 외심이네. 얘랑 얘랑 그냥 중점 구해서 2,2랑 0, 마이너스 4 중점이 외심이니까 1, 마이너스 1 해서 뭐 5번 나올 수 있는데, 너네 외심 문제 솔직히 이거 나오자마자 뭔지 알아? PTSD 뭔지 알아? <laughs> 엄청 귀찮은 거 알지? 그래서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 보이면 잘 좀 시간 좀 아끼라는 얘기. 직각삼각형인 거 보이면 뭐 좋은 거니까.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인지 아닌지 한번 잘 따져봐봐. 나중에 기울기 같은 것도 구해보고 하면 쉬우니까. 넘겨서 18부터 20까지, 21까지 질문인 사람.
21번.
21번. 좋아, 또. 괜찮냐? 근데 다른 거 했어? 20번, 19번, 18번? 얘들아, 20번 잘 풀었어? 20번. 지용, 20번.
네?
20번 풀었어?
네.
뭐 나왔는데 너?
저 6, 아, 뭐겠지? 중심 A, 2 마이너스 2,
어.
어, 거리, 중, 뭐 2차식 나와가지고, 그번에 반지름 합 물어봐서,
어. 어.
뭐,
어.
했던 것 같은데.
<laughs> 뭐 그런 귀여운 대답이 다 있어. 20번부터 한다. 20, 21 두 개 할게. 알겠어? 여러분들 중심이 a, 2a-1이야. 맞아? x축이랑 y는 마이너스 x에 동시에 접한대. 맞지? 그럼 x축에 접한다는 사실로부터 다시 중심이 이거일 때 x축에 접한다고 하니까 얘제곱에 더하기 왜 이래? 얘제곱에 맞아? 이거는 여기 뭐 나와? 뭐 해줘야 돼?
A 마이너스 1.
그치? 2a-1의 제곱이죠. 그쵸? 여기서 그럼 여러분들 반지름 길이 있지? 반지름 길이가 뭐란 얘기야?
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만, 아, 절대값 2 마이너스.
No! 절대값 2a-1임. <laughs> 진짜 이게 은근히 킬포인트임.
더,
됐니? 자, 다음. 그리고 지금 얘가 중심이 얘고 반지름 길이가 절대값 2a-1이니까, 그치? 여기서 y는 마이너스 x까지 거리가 반지름 길이랑 같다 하면 되는 거 맞지? 그럼 그 직선의 방정식은 일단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니까 루트 2분의 a, 2a-1 넣으면 절대값에 3a-1 맞아? 이게 그냥 2a-1 이렇게 해도 제곱하니까 문제가 안 되는 거지. 문제 될 수 있으니까 일단 절대값 계속 씌워줘. 알겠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 양쪽 뭐 해줘?
제곱.
제곱하죠. 그럼 여기서부터 9a제곱 마이너스 6a 더하기 1은 맞지? 얘는 제곱하면 2잖아. 2. 그럼 얘 제곱한 거에 다 두 배 해주면 되겠지. 계산하면서. 그럼 4a 제곱이니까 8a 제곱 마이너스 4a니까 마이너스 8a 그냥 더하기 2 해주면 되겠지.
8.
한쪽으로 넘겨. 그럼 뭐 나와? a제곱 더하기 2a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됐나요?
네.
여기서 여러분들 이 반지름 길이가 2a-1이라 그러면은 이게 음수가 나오면 또 말리잖아. 그리고 잘 봐봐. 만약에 진짜 반지름 길이가 얘라고 만약에 믿으면은 생각해봐. 여기서 a가 두 개 나오지. 그 두 개 나온 a를 a1이랑 a2라고 하자. 오케이? 그럼 반지름은 2a1-1이랑 2a2-1이잖아. 둘을 더하래. 그럼 두 배에 a1, a2 더한 거에 마이너스 2고 얘는 얘의 두 근이니까 근각에서의 관계 써가지고 넣으면은 뭐 마이너스 6 나와? 그럼 또 안 되잖아. 얘는 지금 운이 좋아서 마지막에 왜 마이너스 6 나오지? 절대값 씌우면 되나? 6! 하면 답이 나와. 얘는 운이 좋아서. 진짜 운이 좋아서 그래. 아무튼 이거 확실하게 좀 알고 가. 절대값 씌워서 계속 가줘야 돼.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뭘 한다? A를 직접 구하시면 돼요. 오케이? 여기서 A가 뭐 나와? 근의 공식 쓰면은 얘 어차피 짝수니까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얘 제곱에다가 이거니까 2 나오죠?
마이 마이너스 1 1 2
그치? 그럼 여기다가 2배 해주는 거지. 2배에서 1 빼줘야 되잖아. 그 다음 절대값 각각 씌우면 되죠? 그럼 2배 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더하기 2 루트 2랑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두 개 나오죠? 이게 지금 두 배 한 거야. 2a야 2a. 여기서 뭐 해? 1씩 빼! 1씩 빼! 됐니? 맞아? 마침 얘도 음수고 마침 얘도 음수여가지고 마지막에 절대값 씌워서 된 거야. 이게 운이 좋아서 하나 양수고 하나 음수고 이럴 수도 있어. 항상 잘 봐. 쌤 그럼 그냥 근각의 관계 쓴 다음에 맨 마지막에 절대값만 씌우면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안 된다고. 둘 다 음수여서 운 좋아서 된 거라고. 이게 이 뭔 말인지 모르겠지. 예를 들어서 봐봐. 3하고 마이너스 7이 나온 거야 얘들아. 절대값 씌워서 더해봐. 얼마야?
10.
12.
더한 다음 절대값 씌워봐. 얼마야?
10, 10, 10.
아, 4.
아, 3하고 4.
4지. 안 된다니까.
2.
더한 다음 절대값 씌운 거랑 각각 절대값 씌워서 더한 거랑 항상 같지 않잖아.
아, 아.
얘는 운이 좋은 거야. 왜? 마지막에 나온 두 개가 둘 다 음수여서. 둘 다 음수일 때는 더한 다음 절대값 씌운다. 에헤이 얘들아.
둘 다 음수거나 둘 다 양수면 이거나 이거나 똑같지?
같아요.
둘 다 음수거나 둘 다 양수면, 하나만 음수고 하나만 양수면 다르잖아. 그래서 절대값이 들어갈 때는 조심해야 된다고. 얘처럼 각각 구해주셔야 된다고 무조건. 내 반지름은 절대값 2a-1이기 때문에 꼭 하나하나 구해주셔야 돼요. 더한 다음 마지막에 절대값을 씌운다? 진짜 위험한 거야. 알겠어? 어설프게 수학 좀 해가지고 어 뭐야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로 딱딱 끝내야겠네? 틀린다니까. 이 문제 운이 좋았다고. 왜? 마침 구한 애들이 둘 다 음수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겠지만 근과 계수의 관계 쓴 다음에 마이너스 6에 절대값 씌운 게 6인데 그게 정답이야. 왜? 둘 다 음수가 나오니까. 어쨌건 정석은 여기 절대값 씌우고 여기 절대값 씌워서 더해주시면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좋아. 그럼 얘는 3-2루트 2랑 3 플러스 2루트 2가 나와가지고 더하면은 2루트 2 날아가니까 정답 6인 거야. 알겠죠? 얘한테 절대값 들어가 있을 때 절대값 씌운 걸 더할 때 조심하셔야 된다고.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었어. 20번은. 21. 여러분들 지금 이 21번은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원이 이렇게 있어요. 이 중심이 몇 콤마 몇이냐면 1,3이고 이 반지름 길이가 지금 2야. 그리고 직선이 하나 있거든. 직선. 아니, 직선이라기보다 사실 선분 PQ 뭔 소리야? 선분 AB 있지. 선분 AB. 선분 AB로 누가 더 멀어? 몰라. 일단 AB로 직선 만들면 y는 2분의 1x 나오니?
네.
왜냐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고 얘가 4,2여서 그쵸? 둘이 이어주면은 얘 y는 2분의 1x 나온단 말이야. 0,0 딱 지난 애는. 그쵸? 그리고 또 우리가 그냥 배경으로 또 알 수 있는 거는 1,3에서 얘까지 거리를 싹 구해. 오케이? 이 거리가 루트 5 나온단 말이야. 루트 5. 이 노란 색깔 길이가 루트 5야. 루트 5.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거리 최대 최소 물어봤잖아. 그치? 거리 최소는 얘가 맞음. 이 점에서 여기까지 이어준 거리. 뭔 소리? 루트 5에서 반지름 길이만큼 뺀 얘가 일단 최소야. 그 다음 최대 어떻게 구했어? 최대! 이거 구한 사람아 최대 어떻게 구했어?
저거 A에서 저거 원 중심 지나고.
루트
그래, 맞아. 이 점에서 A까지 아니면은 B까지 거리를 구해봐서 더 긴 거. 오케이? 그럼 만약에 이게 더 길었다 치면 여기서 뭐해? 반지름만큼 딱 더 더해주는 거야, 뒤로. 이게 최대야. 그렇지 않겠니? 아무튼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1,3에서 얘까지 거리 잰 거랑 1,3에서 얘까지 거리 잰 거 각각 비교해보면 어떻게 돼? 얘는 빼면 9니 3이니까 9. 얘 빼면은 4니까 이 거리는 5야, 지금 5. 그쵸? 그 다음 이 거리는요? 얘에서 얘 빼면은 3이니까 또 9. 얘는 1이니까 1. 그럼 여기가 루트 10이지? 그럼 누가 더 길어? 얘가 더 길잖아. 그쵸? 그럼 여기다가 뭐 해준 거야? 반지름 길이만큼 더해주면 되겠지? 그쵸? 그럼 반지름 길이가 얼마니까? 2니까 최대 길이가 얼마 나와? 7 나오겠지, 7. 문제는 뭐 하라 그랬어? 최대 최소 더하라 그랬으니까 7에다가 얘를 더해서 이제 5 플러스 루트 5가 정답이 되겠지. 5번. 근데 이런 문제가 엄청 많은 거 알아 너네? 막 원 이렇게 있고 막 뭐 이를테면은 이거 모의고사 문제 아닌가? 막 삼각형 막 이런 거 있어. 이 원 위에 있는 점이랑 이 삼각형에 있는 점이랑 거리 최대 최소 구하는 그런 문제야. 최소는 어디서 발생하겠어? 이 두 점으로 직선을 만들어서 중심이랑 거리 만들고, 맞지? 뭐 최대는 여기서 뭐 여기까지 거리 잰다, 뭐 반지름 더한다거나 이거는 비교해봐야 돼. 이 거리랑 막 이 거리 막 비교해보고 막 그런다고. 그래. 그래, 알았어. 응. 모의 기말고사 4번에서 질문인 거 있냐? 모의 기말고사 4번 1, 2, 3, 4, 5, 6, 7, 8 다 질문해. 지금 다 질문해. 이제 뭐 숨기고 이러면 안 돼. 이제 시작이잖아. 지금 일주일 남았잖아. 몇 번? 승아야!
네.
몇 번?
선생님, 근데 저 시간이 없어서 3차 방정식 못 풀었어요.
아 그래? 뭐 시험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그거 못 푼 건 내 인정해줄게. 그리고 3, 4차 방정식은 계속 해주는 게 좋아. 나중에 수학2 고2 올라가도 3, 4차 방정식 계속 다루고 하니까 또 3, 4차는 수학 1에서도 계속 다뤄. 얘들아 질문인 거 없어? 진짜 괜찮아?
승원이가 20번을 어려워하던데.
근데 이것도 아니 아까 얘기해 주셨으니까
근데 20번은 중요한 게 사실 하나 더 있잖아. 20번 이거 뭐가 중요하냐면 이거는 수학 1만 가도 밥 먹듯이 나오니까 20번은 뭐가 핵심이었냐? 지금 이거지. 점 A가 있어. 여기 지금 1,2거든? 그 다음 이 직선 있잖아. 이 직선 기울기가 얼마지? 2분의 1이거든? 근데 점 B까지 거리가 얼마래 이게?
또
루트 5래잖아. 맞아? 이 사실만 가지고 이 x 증가량이랑 y 증가량을 비교해봤을 때 여기가 정확히 2고 1이어서 b가 몇 컴마 몇인? 3,3인 걸 얻어내는 게 핵심이었다. 이 문제는. 그러니까 직선의 기울기와 선분의 길이의 관계에 대한 거거든. 그럼 이걸 한 번에, 이게 암산으로 한 번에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2k, k로 놓으면 되겠지. 다시 기울기라는 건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이잖아. 그러니까 2k로 놓으면 여기 당연히 k지. 그 다음 피타고라스 써주면, 그쵸? K가 당연히 얼마가 나와? 1이 나올 거야. 물론 k가 뿔마 1 나올 거야. 뿔마 1. 근데 지금 얘는 길이니까 당연히 양수로 가져와 주는 게 맞고, 그쵸? 그래서 여기 이 1인 걸 각각 알아내서 b가 3,3인 걸 알아냈어야 됐다. 그쵸? 그 다음부터는 똑같지. 어차피 여기 뭐야? 수직으로 가는 거잖아. 그럼 얘는 기울기 얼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2죠. 그럼 직선의 y는 마이너스 2에 3,3을 지나니까 정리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 x절편이랑 x절편이 c란 말이야. 얘가 얼마야? 얘 y0 만들어주는 거니까 2분의 9,0.
2분의
그쵸? 그래서 마침 얘도 그 직각삼각형 준 거니까 여기가 어딘데? 그래서 A랑 C의 중점 얘기하는 거지. 그럼 둘이 더하면은 2분의 11이니까 4분의 11, 0하고 2 더하면 2니까 1. 얘를 중심으로 하고 이 길이를 구하든 뭐 이 길이를 구하든 상관없어. 길이 구한 게 얼마? 반지름일 거 아니야. 맞니? 그래서 얘 x-4분의 11제곱 y-1제곱은 이거 r제곱이 뭐 나오더라? 16분의 65 나오네. 아마 맞을 거예요. 16분의 65. 그래서 뭐 하면 돼? 이거 싹 다 전개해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있지. small a, b, c. 구해서 곱하면 답이 야무지게 나온다. 알겠니? 야, 다른 거 다 괜찮아? 거짓말. 거짓말 하지 마. 거짓말. 야, 초월곡거는 괜찮냐 너네? 2번? 초월곡거 질문 받은 적 있어 저번에? 받았었나? 한 번도 받은 적 없어? 초월곡거 가자. 초월곡거 2번. 오케이? 오. 아, 이거 질문 숨기지 말아 줄래? 시험 일주일 남았으니까 오늘은 약속은 약속이니까 알겠어? 대신 남아서 질문하고 갈 사람들 질문하고 다 하고 가시고, 그 클리닉 시간에 경화여고 시험 하나 볼 건데 차라리 그걸 지금 보고 아니다. 얘들아, 모의 기말고사 2번 초월국어요. 맞습니까? 이거는 하나 틀려야 1등급입니다. 초월국어는 하나 틀렸어야 돼요. 근데 아마 난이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쵸? 그리고 아마 그 초월국어 중에 20번 같은 경우가 그래도 기억할 사람들은 할 수도 있는데 이거 모의고사 30번 문제인 거 알지? 이거 그래도 모의고사 30번 치고는 굉장히 쉬운 문제여가지고 그냥 변형해서 문제 내신 것 같고, 그쵸? 아무튼 뒤에서부터 질문 받읍시다 그냥. 그럼 17, 18, 19, 20번 중에 질문인 거 좋아. 또 방금 좋아하는 19번이었어.
네?
19번. 19번 질문 풀어줄 거야 선생님이. 또 다른 거 어땠어? 다른 거!
네, 질문이었었는데.
다른 거 괜찮아? 정말 괜찮아? 아, 나 미치겠다 이제. 이제 울어버리겠다.
선생님 18번을 손가락 였습니다.
아, 야, 그리고 너희들 내일 3시에 오는 거 잊지 마.
예?
내일 3시에 우리 내가 딱 한 장 풀어오라 그랬잖아.
아, 일요일.
원. 알겠어?
아,
시간 남으면은 뭐 다른 걸 좀 더 하던지 할게.
끝났어요.
19번.
뭐야?
얘들아, 19번은 이것도 그 알아? 이거 정답 38인가 짜리 문제인 거 알아? 그 모의고사 뭔지 모르지? 그 P였어. 모의고사에선 P. P고 그래프 이렇게 주는 문제였어. 그래프 이렇게 줘가지고 이 논란이 많았다고 했던 문제잖아. 그래프를 이렇게 줘가지고 막 P가 양수인 줄 알고 답 안 나온다 안 나온다 하는 애들 되게 많았던 문제였는데 나중에 너희들 자이스토리 까봐. 그러면 있어. 알겠니? 우리 다 했었어. 아무튼 지금 문제는 뭐냐면은 fx가 있는데 얘 꼭지점이랑, 그쵸? y축을 지나가는 어떤 직선이 있나봐. 잘 봐. 아래로 볼록 대충 꼭지점 있고요. 그 다음에 얘 y축이랑 꼭지점이 어디야 지금? 2k죠? 아, 이거 찍어줘야 되네. 그치? 그 다음에 y축은 그냥 여기 있다 치자. 그냥 일단은 y축이랑 교점 이렇게 지나가는 거 있지. 얘가 뭐야? 얘가 g야. 그쵸? 그럼 일단 지금 이 문제는 g가 f보다 큰 쪽 얘기하는 거잖아. 맞지? 그럼 말 그대로 이게 어차피 이 부분만 보면 된다는 얘기잖아. 직선이 2차 함수보다 큰 부분. 굳이 직선 구하지 않아도 문제가 잘 줬잖아. 꼭지점 지난대. y축이랑 교점 지난대. 맞아? 그럼 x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0부터 2k까지 나오는 거 맞지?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k가 양수라고 가정했을 때인 거잖아. K가 만약에 음수였으면 당연히 여기가 2k고 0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k가 음수였으면은 이렇게 될 거라고, x 범위가. 맞죠? 예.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문제가. 여기에 정수가 몇 개이길 원해? 11개이길 원해. 그때 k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야. 그럼 끝났네. 그럼 여기에 정수 11개 있으려면 1부터 몇까지 들어있어야 돼?
12,
11까지 있어야 되지. 11. 그치?
11개. 1부터 12.
그러니까 1부터 11.
아, 뭔 소리야.
<laughs> 그럼 1부터 10은 그럼 9개요? <laughs> 저렇게 순수하고 해맑은 표정을 짓다니. 여기가 2K 됐죠? 11까지 들어있으려면 여기에 11 있어야 되고 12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맞지?
네.
그치? 그리고 얘는 지금 빵꾸나 있는 거잖아. 2K가 빵꾸란 말이야. 빵꾸. 그럼 2K가 11이 될 수 없지.
없어요.
12는 될 수가 있어.
있다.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얻어낸 게
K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맞아? 그럼 K는 2분의 11보단 크고 6 이하여야 되지. 그래서 K 최대가 얼마 나와? 6 나오는 거야.
6,
여기서 K 최대가 6이야.
알겠죠? 같은 논리로 여기는 이제 똑같이 하면 되는 거지. 얘는 그래서 뭐가 돼?
아.
2k는 마이너스 12는 되고 11이 되면 안 되잖아. 마이너스 이 녀석들아. <laughs> 미안해. <laughs> 그쵸? 그래서 마찬가지로 또 반 나눠가지고 k의 최소가 얼마? 마이너스 6이 나온다. 그래서 곱해서 마이너스 36이 나오는 그런 문제이다. 17번은 절대값 빡빡 씌워갖고 경우 나눠서 딱 풀었다 이거야? 가볍게 풀어줬다 이거야? <laughs> 수영이 왜 이렇게 귀엽냐? 야 얘들아, 다른 거 문제 없어? 다른 거 문제 없어? 다 괜찮았어? 믿어도 돼? 지웅아, 일단 저거 눌러줄래?